열병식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릴 건데요. 어, 일단 여러 나라들이 열병식을 많이 하는데 일단 중국은 군과 광국 과시, 그러니까 자신들이 이렇게 무기가 많고 통솔력이 좋다 이런 거를 보여주기 위해서 하는 것이죠. 그리고 중국에는 당이 세 개가 있는데 첫 번째는 공산당, 두 번째는 태자당, 세 번째는 상하이당인데요. 일단 공산당은 젊은 엘리트들을 양성을 하고요. 태자당은 군부혁명 원로, 자녀, 친인척들을, 예, 그리고 상하이당은 장찐 고향, 그리고 항저우 출신 인사들을 하는데요. 이게 그렇습니다. 그리고 중국 반도체에 대해서도 설명할 건데 원래 한국 반도체가 제일 좋았잖아요. 근데 중국 반도체가 이제 한국을 따라잡을 위기에 처한 거죠. 그 반도체 중에 팹리스랑 파운드리라는 게 있는데 팹리스 중 제일 대표적인 예는 애플이랑 퀄켐이 있고요. 파운드리에는 삼성이 있어요. 그리고 fabless 중에 퀄캡, 퀄, 퀄컴은 반도체 특허를 팔십칠 퍼센트만 갖고 있는 회사고요. 그 다음에 슈퍼차이나를 소개해드릴 건데 삼십 년 동안 계속 성장해온 경제가 일단 중국에는 지금 네, 그렇고요. <laughs> 일단 잠비아, 그 중국 국영 기업이 잠비아의 그 광산에 가가지고 상업화에 필요한 구리나 철을 캐내는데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잠비아 포함해서 이십구 개국의 많은 광산들을 만들어서 만든 거죠. 그리고 캘리포니아는 와인이 유명한 <laughs> 와인이 유명한 나파밸리라는 곳이 있는데요. 거기는 중국 부동산 업체한테 팔려가지고 생산 구십 퍼센트가 중국에 팔리는 그런 거고요. 원래 중국인들이 싼 것만 찾고 그랬었는데 이제 좋은 와인을 찾아서 나파밸리 같은 많은 농장들을 중국이 사게 되었던 거죠.
그 다음에 제주도가 있는데요. 제주도는 바오젠거리라고 일 년에 이백만 명이 찾는 거리가 있는데요. 그곳에 제주도에 별장을 중국인들이 많이 사들이고 그런 관심이 많아지면서 중국 사람들이 와서 별, 아니, 땅을 사서 그곳에 건물을 짓고 중국인들이 살 수 있게끔 별장을 아니, 땅, 건물들을 만드는 거죠. 그리고 시간이 너무 없어가지고 팍스 시니카라는 걸 설명할 건데요. 중국 패권의 시대, 이제 팍스 시니카의 뜻은 중국에 의한 평화고요. 도양, 도광, 아니, 아니다. 네. 그리고 중국의 기후가 온대, 열대, 냉대, 고산지대, 건조 이렇게 많이 있고 미국에는 없는 기후들이 꽤 있죠. 그래가지고 중국이 가진 땅의 힘 이렇게 해가지고 미래 발전 가능성이 높다는 걸 네, 그러고 있습니다. 빠이.